시작했나? 어, 라이브 방송 떴다.
안녕, 허니텐.
와우.
허니텐 안녕.
안녕하세요. 됐다, 됐다. 내가 일부, 그 텐션톡에 올리긴 했어.
아, 진짜요?
어, 한다고. 잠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니텐 오늘은 무슨 날이게요? 근데 앉아있을 데 없나?
지금 찾고 있어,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할까요? 그냥?
오늘은, 와. 오늘은 저희 UP10TION, 오늘 뭐 하는 날이냐? 아, 쇼케이스.
컴백, 컴백, 컴백하는 날이죠.
컴백하는 날이죠. 이제, 오늘은 이제,
저희 업텐션이 컴백을 하는 날입니다.
네. 저희 업텐션이 어, 컴백을 하는데요. 어, 이제 어제 사전 녹화는 마쳤고, 오늘 이제
여섯 시!
여섯 시에
대망의 여섯 시!
엠카운트다운에서 이제 처음 방송을 하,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뮤직비디오도 공개가 되고, 노래도 공개가 됩니다.
아, 맞다. 뮤직비디오 나오지? 맞아요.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허니텐.
그 제일 좋아하는 수록곡이 뭐예요?
저는 그 Look at me요, Look at me.
제목은 다 나왔으니까 말해도 돼. Look at Me? 나는, 나는 진우 형이 노래한 거, 미스터.
Look at me now. 음, 미스터.
그 노래 진짜 좋아요. 음. 와우. 노래 듣고 싶다고요?
허니텐 노래 궁금하죠? 그러면 여섯 시에 들으시면 돼요.
네. 그리고 어제, 에, 일로 오자. 너무 빛이 너무 세다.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할까?
됐다.
됐다. 네, 그리고 저희가, 어, 이제 어제 새벽 세 시에 이제 사전 녹화를 하고, 숙소로 돌아오니까 여섯 시 정도 됐었나?
맞아요.
여섯 시 정도 돼서 이제 들어간 다음에, 지금 이제 다시 헤어 메이크업을 또 마친 상태입니다. 네.
이제 지금은 그 엠카를 다시 가서 사진을 찍고 포토월이라는 게 생겼더라고요. 저희가 활동 안 하는 동안 사진을 찍고 그 다음에 쇼케이스를 하러 갈 겁니다.
신기하더라고. 네. 네. 그래서 쇼케이스를 하러 가고, 예. 그리고 오늘 저녁엔 또 여러분 라디오, 아, 라디오래. 아이돌 라디오가 있잖아요.
맞아요.
예. 아이돌 라디오는, 어, 많은 분들이 보기 편한 방송이니까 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거기서 저희 업텐션의 옛날 추억도 회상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그리고, 어, 이제 내일은 또 뮤직뱅크잖아요?
그쵸? 내일은 또 뮤직뱅크 사... 말, 말, 말해도 되나?
그, 나도 우리 아직 모르잖아?
그치?
어.
내일도 멋있는 무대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네, 오늘은 그래서 저희가 한 지금부터 한 십 분 정도 더 하고 가야 되거든요. 왜냐면 이제 이동을 또 해야 돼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몇 가지 질문 조금만 받고,
허니텐, 이번 컴백 궁금했던 거.
네, 그런 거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Congratulations for comeback UP 텐션. 끄지 말아요.
이제 말아요.
유유유유유. 안녕. 스포에 소극적이어졌네요. 이게
스포가 이제 근데 할 게 없지 않아? 왜냐면 어제 무대 공개 다 해버렸는데.
다 나왔어요.
예.
지방로는 땅을 치며입니다.
아닙니다.
방구석 일열에서 응원할게요.
저희, 저희 그렇게 응원해주시는 것도 감사하고요. 이제 엠카 방송 나오잖아요.
맞아요.
방송 꼭 본방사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 점심시간이에요? 아, 딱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사십 분이구나.
그렇네.
회사분들. 여러분들 힘내서, 어, 회사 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하여튼 궁금했던 거 말해주시면 저희가 얘기해드릴게요.
네. 네. 달아주세요. 저 지금 다 읽고, 산욕 다녀왔는데, 여긴 진짜 멋있다는 파트 궁금해.
음,
아, 이번에 뭐 샤오군 그거, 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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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야 거.
아니, 네, 맞아요. 저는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가 마음에 들었던 카메라, M, M 카운트다운 사녹을 했잖아요. 카메라가 있는데, 그, 제 파트가 있는데, 이 다리부터 이렇게 위로, 위로 올려주시는 그 파트 정말 이쁘게 찍어주시더라고요.
아, 걸어나가는 거? 그게 멋있더라. 샤오가, 어, 이제 이렇게 걸어나가면서, 이렇게, 고, 이렇게 어깨를 두 번 빵, 빵 치는 안무가 있어요. 너무 멋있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인정. 이번 안무 포인트. 뭐, 안무 포인트는, 저희가 이제 노래 제목이 중력이잖아요.
일단 안무
그래서 중력을 활용한 이런 안무가 포인트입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인트로가 있을 거예요, 오늘.
아, 맞아요. 인트로.
인트로가 있는데, 저희가 인트로도 짧은 시간 안에 멋있게 보여드리려고 준비했으니까 기, 기대해 주시고.
미국, 아, 그거, 난, 난 솔직히 아직도 힘들어요.
미국 춤이 있다던데, 아,
그거 할 때마다. 적응이 안 돼.
고결이는 왜 더더더 멋있어지는 거죠?
저요?
네.
그런가요? 네, 팬분들한테 멋있어 보이고 싶어서 그랬나봐요.
왜 이렇게 너무 살이 빠졌어요? 근데 이게 안 빠질 수가 없어요, 정말.
안 빠질 수가 없어요.
이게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네, 너무 많이 흘리고, 그리고 식단 조절까지 같이 하면서 하니까, 이게 유산소랑 식단 조, 식단 조절을 같이 하니까 안 빠질 수가 없더라고요.
네. 안 빠질 수가 없더라고요. 밥 먹었어요? 네, 방금 먹었어요.
밥 먹었어요, 네. 오늘 둘 다 일 차로 와가지고.
나 이천대.
너 이 차야?
네.
근데 벌써 했어?
그러게요. 엄청 빨리.
되게 빨리 했다.
어두워졌어, 갑자기.
너무 밥 먹었어요. 따라하기 쉬운 안무?
이거.
아니, 이게 안무가 이렇게 따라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돌리는 거 있잖아요. 이 돌리는 거를 여기 왼쪽 한번, 가운데 한번, 오른쪽 한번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네.
뽀야, 뽀야, 뽀야.
더 듣고 싶은 분은 이따 여섯 시에
지금 낀 렌즈 색깔 말고 다른 색깔 끼고 싶은 렌즈 있냐고 물어보시는데, 일단 저는 지금 렌즈를 안 꼈고요. 어, 동열이가 지금 렌즈를 꼈는데, 동열이가 렌즈색이 굉장히 이뻐요, 지금.
꼈어요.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두, 레, 지금이랑?
이쁘죠?
지금 그렇게 하면 좀 무섭고. 어. 동열이가 근데 제가 요즘에 계속 밀고 있는 게 하나 있는데요. 얘가 항상 원래 머리를 내려요. 이마를 눈썹 보일라 해도 눈썹 요만큼. 좀, 그러니까 머리 요만큼만 갈라요, 항상. 근데 이번에 얘 까니까 훨씬 멋있더라고, 얘가.
근데 이게 약간, 몰라요.
그러니까 어색해서?
저는 까는 게 약간 좀 어색해요.
아니, 근데 잘 어울려, 진짜. 이게 약간 이렇게 동열이가 카메라에 딱 잡히잖아요.
부담스럽다고 해야 되나?
근데 머리 까고 이렇게 딱 잡히니까 얘가, 이게 뭐 헉하는 느낌이 하나 있더라, 느낌이 있더라고요.
부담스럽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래요, 저는. 이렇게 두 눈, 눈 다 보이는 것도 오랜만인데.
아, 근데 진짜 이게 느낌이 있어요. 애가 원래 동열이가 좀 귀엽잖아요, 생긴 게. 근데 이게 좀 다, 달라요, 느낌이. 멋있더라고요. 저는 머리는, 어, 하도 다음 주쯤에 한번 하지 않을까요? 까는 거는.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계속 막 동열이가 맨날 물어봐요. 막 형들한테. 막 형들 오늘 저 머리 내릴까요? 올릴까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럼 답정 나요. 얘는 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laughs> 맞아.
내리는 걸로 물어보는데 우리가 바꿔요. 우리가 바꾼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아예 다 막 이렇게는 아닌데 약간 이 정도는 되게 예쁜 것 같아.
근데 머리를 까면 편한 게 하나가 있더라고요. 이게 땀을, 땀을 많이 흘려도 이게 안 젖어가지고.
그러면 고정이, 어, 땀 흘릴 때, 어, 머리 신경 안 써도 돼. 응. 맞아. 근데 이 느낌 괜찮지 않아요? 한번 보여줘봐. 아, 난 개인적으로 좋은 것 같아. 그리고 동열이 이제 생각해보면 스물두 살이에요.
음, 맞아요. 저 다 컸어요.
애기가 아니에요.
그쵸. 스물두 살 애기가 어디 있습니까?
스물두 살이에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번 동열이가, 어, 파트가 많기 때문에 화면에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고기랑도 많이 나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다른 모습 한번 보여줘야죠.
그쵸.
나 근데 야, 잠깐만, 너 활동할 때 머리까지 한 번도 없지 않아? 아니, 그러니까 그냥 그걸로 컨셉으로.
많죠? 저 할, 그치. 한 번도 없지.
사과머리 말고 사과머리 이런 거 말지.
한 번, 한 번도 없지.
<laughs> 사과머리 다시 하라면 할 수 있어요?
아니요.
<laughs>
그때 좀 힘들었어요, 여러분. <laughs> 그때 조금 힘들었습니다, 여러분.
왜, 왜 힘들었어요?
형이 해볼래요? <laughs> 아니, 근데, 그, 사과머리까지는 괜찮았어요.
<laughs>
사과머리까지는 괜찮은데, 이게, 멜빵까지 입혀버리니까.
어. 아, 옷까지? 아. 근데 또 그때 얘가 또 머리가 주황색이었어, 맞아.
근데, 나이가 그때니까 할 수 있었어요.
그때 너가 스물, 열아홉 살이었나?
그때가, 내 열아홉 살이어서, 그때니까 할 수 있었던 거고, 지금은 조금 힘들죠, 여러분.
근데 이제 그거는 저희의 이제, 이제 즐거운 기억으로 남았으니까, 맞잖아요. 이제 평생 남을 영상이긴 하지만 되게 옛날에 아, 이땐 이렇게 할 수 있잖아.
맞죠, 맞죠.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지금은 이제 다 큰 동열이가 돼버려서 나중에. 지금 다시 사과머리 도전은 불가능합니다. 네.
할 수는 있어, 할 수는 있는데,
이게 진짜로 거짓말 아니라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벌칙이, 벌칙이라고 하면 좀 그렇긴 하지만 벌칙이라던가 뭐 게임에서 졌, 졌던가.
벌칙이라고 해요. 아육대, 아이들, 아, 아, 아육대 가서 그냥 이렇게 하는 건 괜찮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게, 아, 모르겠어요.
어. <laughs> 뭐 아무튼 그래서 저희한테는 되게 어, 즐거운 추억으로 남았죠.
그쵸.
네. 하기 싫은 거 하지 말라고 하시는데, 아, 하기 싫진 않고, 예.
하기 싫진 않아요. 하기 싫은 게 아니라, 이게 나의 스물두 살이라다 보니까,
네. 어른이죠, 어른. 스물두 살이면 이제.
그때는 젖살도 있었고, 볼살도 있었는데, 지금 하면 느낌이 다르겠죠. 그러니까,
어. 그래서 우리가, 아, 저희가 또 문제가 뭐였냐면은, 어제 저희가 사녹을 두 시간 정도 했어요.
맞아요.
근데 이게 저희가 카메라 찾는 게 너무 힘들어서, 오랜만이어서, 아, 진짜 이게,
오랜만이라서 그런가. 그래서, 실, 실수라고 해야 되나?
네, 저희가 진짜 그, 막 그 카메라 찍으신 분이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실수를 많이 했어요.
어, 이제 연차가 오 년 차이신데 컴백할 때 어떻냐 이러니까, 전 진짜 거짓말 아니라 그냥 똑같이 엄청 떨려요. 저는 막 이런 분들 있잖아요. 뭐 새로 데뷔하는 분들이 막 잠 못 자고 걱정 많이 하잖아요.
맞아. 나 데뷔하는 것 같았어, 그냥.
근데 저희도 똑같이 그냥 엄청 떨려요.
데뷔하는 것 같았어요, 약간.
엄청 떨리고, 그리고 그냥 뭐지? 원래 그 중간에 원래 텀이 있었어요. 저희가 잠깐 세 시간 정도인가? 텀, 아, 두 시간 정도 텀이 있었는데, 그때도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맞아요.
조금 긴장이 돼가지고. 그래서, 네, 저희가, 어, 막 연차가 있다고, 뭐 무대, 물론 무대를 더 잘하고 멋있어 보이게 하는 건 당연하지만, 네, 마음속으로는 똑같이 떨리고, 네, 그렇습니다.
느낌이 달랐어요, 어제.
그리고 어제 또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한 두 배, 세 배 더 떨렸던 것 같아요.
맞아요. 새벽인데도 많이 와주셨더라고요.
맞아요. 새벽 세 시였는데.
고마웠어요, 엄청. 그리고 저희가 안무 영상을, 안무 영상이래. 그, 응원법 영상을 찍었어요.
네.
그런, 그래서 곧 올라갈 건데, 이렇게 다니시다가 저희 노래 들으시면 응원법 영상 생각하셔서 내 쪽으로 해주세요.
곧 올라올 거예요. 네. 네. 사실 막 공공장소에서 하시면 좀 그러니까, 마음속으로만.
네.
네. 그래서 우리 UP10TION 이제, 어, 한 삼 분 뒤면 꺼야 될 것 같긴 한데, 저희 UP10TION, 어, 이번 Your Gravity 오늘 처음 공개되잖아요. 여러분들, 어, 다 같이 힘내가지고 저희도 힘내고 여러분들 같이 힘내서, 네. 뭐 좋은 성과가 없어도 되지만, 네.
파이팅 합시다.
의미 있는 활동으로 마무리될 수 있길, 네, 저희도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열심히 해서, 네.
맞아요.
더운 여름 저희랑 함께 해봅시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세 개만 받고 저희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허니텐 질문 해주세요.
네, 질문 세 개만 저희가 딱 골라서 하고 종료를 할게요. 네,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네.
잘 될 거야. 응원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일단 하트?
이제 여러분 스포는 네, 음, 그 엠카에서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몇 시간 안, 나, 안 남았어요, 이때.
네, 얼마 안 남았어요. 네. 사실 뮤비도 공개되니까 다음부터는 많이 보여드릴게요.
몇 시간 안 남았어요.
네.
안대 끼고 무대해요? 아, 그, 아, 아, 이 안대가 약간, 그쵸, 그, 멋있었어요.
뭐, 아, 안대는
저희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안 할 것 같아요.
근데 안대를 끼고 무대는 안 하고요. 네.
사진으로, 네.
사진으로만. 그 정도만?
사과머리 공약이래요.
사과머리 공약은 저희가 일 등 하면은, 아, 잠깐만, 이거는 멤버들이랑 상의를 해봐야 되겠지만, 네, 만약에 된다면은 저희 멤버들 여섯 명이 사, 아, 좀, 좀 그런가?
아, 상의를 해보고, 네. 그쵸. 일단, 일단은 패스.
아, 일단 멤버들끼리 사과, 상의를 한번 해볼게요. 사과머리는. 만약 진짜 일 등 공약 같은 거 요즘 있잖아요. 만약 그런 거 있으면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마지막 질문 받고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의상이랑 헬멧 마음에 드세요? 라는 질문이 있거든요.
네, 이번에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의상이랑 헬멧은, 아, 예.
많이 파였네요.
<laughs> 방송. 예.
고결 이름에 맞지 않는 옷입니다, 여러분.
왜요? 고결하다고 해서 무조건 그렇게 할 필요 없잖아요.
그쵸, 그렇긴 한데.
<laughs> 일단은 저희가 멤버들이 지금 다 이번에는 다 마음에 드는 의상들과 헤어 메이크업을 했기 때문에 그렇고,
오늘 여섯, 저도 마음에 들어요.
샤오군은 어때요?
의상도 이쁘고, 다 마음에 드는 거, 노래도 좋고, 춤도 좋고.
음. 그래서 네.
그러면 저희는 이제 Your Gravity?
우리 뭐, 이름 뭐냐? 결샤냐?
결샤?
모르겠어.
결샤?
너무 뻔하긴 한데 <laughs> 일단, 일단 임의로 결샤로 하자. 네, 그러면 저희 결샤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조금 이따 만나요, 일단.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여러분. 지금 오늘이 목요일인데, 예, 회사에 계신 분들도 오늘 점심 먹고 힘내서 일 화이팅 하시고요. 네, 저희 퇴근 시간대쯤에 저희 엠카 나오니까요, 여러분들 꼭 많이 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텐션 업텐이었습니다.
저는 업텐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본방사수 해주세요.
안녕.